잠보, 안녕하세요. 저는 에버랜드 주토피아에서 근무하고 있는 스물네 살, 이거 강조해주세요. 네, 스물네 살 정보건 캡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네, 이제 보안실을 지나고 있고요. <clears throat> 네, 이쪽에서 열을 치고 카드를 찍고 이동을 합니다.
이 웬.
자, 지금 걸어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곧 있으면 저희 이제 도착을 한답니다.
네, 아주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네, 촬영 방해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가지고 원래는 셔틀을 타고 이동하는데 오늘은 컨셉을 잡아야 돼서 이렇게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날 더운 날에 걸어오진 않아요.
찍어주세요.
네, 사파리 드라이버 반바지랑 반팔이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드릴까요?
자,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자, 카드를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캐스터는 뭐든 다 필수.
네, 잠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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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보.
잠보 아침.
네, 캡틴들은 안녕이란 말 대신에 뭐라고 하죠?
잠보.
네, 잠보라고 합니다.
잠보가 어떤 말이죠?
네, 아프리카에서 안녕이라는 뜻인데요. 네, 저희가 컨셉이 아프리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잠보라고 인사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를 여기서 찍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홉 시 출근이고요. 오픈하기 전에 아침 조회를 실시를 합니다. 아침 조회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소방훈련하러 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소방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몇 명
자, 오랜만에 사파리 버스 나타났고요.
어디 갔어?
저희가 차량 수령하러 갈 때 이렇게 사파리 버스를 타고 갑니다. 손 들어주세요, 여러분. 나도. 네, 여러분. 안녕. 서문으로 이동을 했고요. 저희 트램 주차장입니다. 일단 저희 트램 내부고요. 이렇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한 명만, 한 명만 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철조망도 되어 있고요. 저게 스크린 씨씨티비도 이렇게 남아있어서 여러분이 비상 상황이 발생하는 거를 저희가 즉각적으로 확인을 하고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캡틴들이 출근하는 곳은 동문보안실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차량은 서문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사파리 버스를 타고 올라가서 와일드 트램을 이렇게 가지고 내려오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이제 시운전은 끝이 났고요. 저희 차량 외부 물 청소를 진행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차량을 오픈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차량 내부 청소는 매일매일 마감한 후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외부 청소는 이렇게 오픈을 할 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손님이 타는 거를 확인을 하고요. 사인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신호를 받고 문을 닫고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와일드 트램 탐험을 함께 떠나게 된 캡틴 정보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은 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저를 볼 수 없죠? 네, 저는 반대로 여러분을 볼 수 있지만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네, 질문에 하나하나 답변을 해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 이제 양쪽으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네, 전래동화 햇님 달리면서 어떡하나 제발 안 잡아먹지 하던 호랑이 친구들이었어요. 네, 사자 친구들은 잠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이나 잠을 자는 잠꾸러기 친구들입니다. 몸집 크기 때문에 아기 곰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게 다 자란 겁니다. 네, 녹음을 해서 튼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네, 저희도 동물 친구들의 행동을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즉각 즉각 이 친구들의 행동을 확인하면서 멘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마음 가득 담아서 이 친구들에게 인사하고 사파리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안녕. 자, 이제 점심을 먹으러 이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왜 <laughs> 나오기 싫어? 티비도 나오신 분이 왜?
교대하려고. 너, 저 나오지 말라 하지 않았나?
네?
아닌가? 교대를 하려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캡틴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저희는 식당에서 근무지까지 뛰면 오 초도 안 걸립니다. 부럽죠? 네, 제가 이것 때문에 많이 걷질 않아가지고 입사하고 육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자, 이제 밥을 먹고 로스트밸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지, 우리가 하는 일은 사파리 월드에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치? 저희는 캡틴들은 와일드 트램이랑 로스트밸리 두 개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이제 하나씩 정해져서 나오는데요. 네, 스케줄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망가고 있죠?
에, 도망가고 있죠? 네, 여기 지금 그리팅으로 근무를 하고 있어요.
<laughs>
멋진 트레이너입니다.
네, 트레이너를 달았어요.
유튜브인가? 아니 그 에- 에버랜드 홍시.
음.
에버랜드 홈페이지.
어, 네.
네.
<laughs> 바로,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바로 앞으로 나오는 거 봐. 바로 앞으로 뛰어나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무슨 일이죠?
아니, 앞에 있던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들으셨나요? 여러분, 앞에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비상사태예요.
차량 내부에 이 이제 발전기랑 이제 전기 장치가 있습니다. 이 컨트롤 박스를 다 이렇게 전원 off를 시키고요. 발전기 끄고, 네, 차량을 끈 다음에 여기 있는 운행일지를 작성을 합니다. 이제 차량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사이드를 이렇게 밀리지 않게 잠가 놓고요. 네. <laughs> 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제발. 찬영이 형! 도와주세요.
음악 방송 타임. 음악 방송 타임.
아, 여기 카메라맨이 좀 이상해가지고.
빨리 엔딩 요정, 엔딩 요정.
네.
어, 문 열고 딱 나와. 문 열고 딱 나와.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퇴근 카드를 찍고 옷을 갈아입으러 갑니다.
엄마 나
자, 이렇게 여기서 퇴근 카드를
어, 칠월 일일 트램
찍습니다.
내일 토요일인가?
이렇게 퇴근을 합니다.
아홉 시 반이네. 야, 원수아, 내일 아침 같이 출근하자.
저도 찍어야 되고요.
내일이요?
이렇게 캡틴들 퇴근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퇴근 시간이 셔틀 시간이랑 맞지가 않아가지고 퇴근할 땐 걸어서 이동을 합니다. 네, 캡틴이 될 수 있는 조건 뭐가 있죠?
자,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일종 면허를 따면요, 한 일 년 뒤에 대형 면허를 딸 수 있답니다.
네.
자, 우리 캡틴들은 대형 면허가 필수예요.
네, 두 번째로 뭐가 있죠?
자, 두 번째로,
군대 갔다 와야 돼요.
대형 매너.
자, 우리 어디서, 자, 군대 안 갔다 와도 되나요?
아, 군대는 안 갔다 와도 됩니다.
어, 군필 아니에요?
아, 군필이 무조건은 아니라 군필 우대입니다. 네, 두 번째가 뭐죠 있죠?
이제, 자, 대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네, 대처 능력.
자, 우리 여러 가지 상황 안전도 필요하지만 언제 동물들이 돌발 행동할지 몰라요. 그에 따라서 안전, 그리고 중요한 우리 여러분들을 우리 손님들한테 웃겨줘야 돼요.
잘한다.
자, 이런 센스가 굉장히 필요하답니다.
자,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저희 와일드 트램에서 이제 꿀팁이라는 게 있을까요, 혹시? 어, 자, 어디에 앉아야 가장 잘 보일까요?
네. 우리 와일드 트램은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어느 자리에 앉아도 잘 보실 수 있어요.
네, 저희 와일드 트램 맨 앞자리를 타면은 더 원활한 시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에 반대로 맨 뒷자리를 타면은 그 뒤에서 저희가 못 보는 환경까지 다 지켜볼 수 있는 우리 동물 친구들 많이 만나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위에, 그 이외에 꿀팁은 없나요?
어, 우리 동물원은 어, 오픈을 빨리 하고 마감을 빨리 하기 때문에 열 시 반 오픈을 하는데 미리 와서 이렇게 동물원부터 즐기시고 놀이기구를 타시는 게 아마 더 좋으실 거예요.
네, 그 이유는 덧붙여서 설명하자면 동물 친구들이 출근한 이후가, 그 바로 이후가 이 친구들이 제일 활발할 시간입니다. 네, 그거 참고하셔서 시간 맞춰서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방으로 이동해서 쉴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저는 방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마.
자, 이렇게 에버랜드 캡틴 브이로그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네, 새로 바뀐 와일드 트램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많으셨을 텐데 이 영상을 보고 많은 궁금증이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캡틴의 삶을 보여드려서 너무나도 행복했던 캡틴 정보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보.